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동훈 부장입니다.
이상민 팀장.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사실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보다 주위에서 너무나 칭찬을 많이 한 차량이에요.
네. 네.
좋아하시는 분도 많고 또 이만한 명차가 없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려오는 차량입니다.
그냥 제네시스다 하면 누구나 좋은 차량인 거 아시죠?
그렇죠.
우리나라 최고급 세단 그 브랜드까지 만든 그 차량입니다.
그렇죠.
네.
얼마나 잘 만들었으면 브랜드까지 따로 만들었겠어요?
그렇죠.
자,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2010년식 모델이고요. 예, 그리고 330 인기 많은 차량이죠. 예, 330 모델.
그렇죠.
그리고 주행거리 20만 킬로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좋네요.
그렇죠. 주행거리가 좀 있지만 하지만 차 상태 보시면 여러분들 모두 다 놀랄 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가 더더욱 명차가 된 게 주행거리와 무관하게 관리 상태에 따라 차량 상태가 많이 달라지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 차량 과연 관리 상태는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또 소개해드려야겠죠?
네. 네, 가시죠.
자, 가시죠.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모르시는 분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그렇죠.
정말 디자인 최고 잘 만들었죠. 이게 보시면 제네시스다 할 만한 디자인, 요 일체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이렇게 라인을 그어놨죠. 예, 공기 저항을 덜 받게끔 만들어 놓은 디자인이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정말 날개도 친 듯 팔리고 있어요.
그렇죠.
네, 정말 잘 만든 로고로 함께 갖고 있고요. 예, 전면 크롬 보시면 크롬 라인 깨끗합니다. 고급차스럽게 역시 전방 감지 센서 또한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솔직히 많이 기스가 나요. 예전에는 이걸 뭐 이게 사제로 이렇게 막 두꺼운 걸 붙였었죠.
그렇죠.
근데 그런 것까지 필요 없게, 예, 센스 있게 아주 이쁜 디자인으로 잘 만들어 놨고요. 요게 없으면 또 심심했을 것 같아요, 차가.
그렇죠.
예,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차량 보면은 사실 수도칩이 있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차가 잘 달리기 때문에 쌩쌩 밟으면 수도칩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 차량, 자, 눈여겨보시면 수도칩이 없습니다. 여기 다 먼지예요, 먼지. 이렇게 먼지가 묻어나요.
네, 아주 깨끗한 본넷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 유리 또한 약간 틸팅이 되는 것 같아요, 유리가.
그렇죠.
예, 아주 깨끗한, 예, 유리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 여기 이제 좀 조금씩 부식이 올라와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런 건 전혀 없이 아주 관리를 잘 하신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 타이어 보시면 앞 타이어 한 60에서 70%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디스크도 거의 뭐 미끄러질 만큼 아주 깨끗한 디스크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사이드 리피터 여기 많이 깨지는 곳이죠. 여기 사이드 리피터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아, 문콕 깨끗해요.
좋아요.
일도 없어요. 이게 색상이 좀 티가 안 나는 차긴 한데 자세히 봐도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 이제 하단 부위 보시면 하단 부위가 이게 크롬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그런 관리 잘하셨어요?
사실 요 부위가 생각보다 눈에 잘 안 띄기 때문에 기스난 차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요 차량 자, 카메라로 쫙 비춰주셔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아, 정말 깨끗하죠.
그렇죠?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도어 캐시 또한 상당히 깨끗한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기스가 많이 나거든요. 네, 기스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가 있다는 거죠. 뒤에 보시면 뒤에 휠도 깨끗해요. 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휠을 갖고 있고요. 타이어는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좋네요.
네, 이쪽도 이제 기스가 많이 나는 곳이죠. 저희 기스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스타일리시하게 크롬을 이렇게 쫙 썼습니다.
그렇죠.
예, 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트렁크는 제네시스다, 고급차다 할 만큼 딱 그냥 시커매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그냥 다 둘러쌌기 때문에 시커맵니다. 예, 그리고 천장까지 마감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렇죠.
요게 이제 아주 고급차 아니면 마감 처리를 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여기 보시면 이쪽에 스페어 타이어 이렇게 잘 위치해 있고 커다란 정품이네요. 정품, 예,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이 차량 트렁크에서 들어왔는데 사실 트렁크 들어왔을 때 트렁크 관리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이제 트렁크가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이제 들어왔을 때 이상한 냄새가 나거든요.
네,
하지만 이 차량 이상한 냄새 전혀 안 나고 아예 아무 향기도 안 납니다. 요게 정말 관리가 잘 된 거예요. 자, 우리 천장도 역시 깔끔하게 되어 있고 마감조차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비상 탈출용 레바도 있네요.
네, 운전이 서투르신 분 같은 경우 여기 많이 기스가 날 수 있습니다. 뭐 저 같아도 가끔 기스가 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보시면 말끔하죠. 말끔하게, 예, 잘 되어 있고 휠에도 기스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디스크 상태 정말 말끔하네요. 아, 문콕 여기 살짝 있네요. 그렇죠. 근데 뭐 전반적으로는 아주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 얼마 일단 맨 처음 느껴지는 거 요 문 묵직한 게 좋죠.
그렇죠. 문 묵직하죠.
그렇죠. 문은 묵직해야 안전도 좋고 그리고 또 열린 느낌이 좋아요.
네, 그렇죠.
자, 보시면은 이제 사실 요 제네시스 우드 아니겠습니까?
네.
깔끔하게 우드 그리고 크롬으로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역시 고급차답게 여기도 쿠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쿠션 상당하네요.
그렇죠. 자, 일단 문 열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하단부에 있는 제네시스가 저를 반깁니다.
그렇죠. 제네시스 로고가 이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쪽에 보시면은 의자 뒤편 이쪽에 가장 많이 내리고 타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기스가 가장 많이 나는데 기스는 전혀 안 보이고요. 보시면 쿠션감 상당히 좋은 거 보이시나요?
그렇죠.
그리고 타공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쿠션은 상당히 좋고요. 재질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제 중간에 보시면 훌륭한 콘솔 박스. 사실 여기 없으면 좀 허전하잖아요. 우드로 깔끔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버튼들이 많습니다. 열선 있고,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조정이 가능한 버튼들이 있어요.
이 차량은 또 뒷좌석에서 냉온 조절이 가능하죠.
그렇죠. 자, 보시면 여기 시거잭도 되어 있고요. 보관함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차이기 때문에 각각 필러에 에어컨 송풍구가 달려 있고요. 중앙에도 에어컨 송풍구가 달려 있습니다. 온도 조절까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천장을 보시면 당연히 LED로 이렇게 깔끔하게 실내등 되어 있고요. 천장 상태 또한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앞좌석 가실까요?
앞좌석 탑승했고요. 어우, 실내가 정말 깨끗하네요.
그렇죠.
비흡연 차량이었었네요. 나쁜 향기가 없네요. 자, 한번 시동부터 걸어보겠습니다. 스마트 버튼 누르면 이제 Easy Access 기능이죠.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자동으로 이제 메모리 기능을 맞춰 놓으면 그 위치로 핸들, 그리고 의자까지, 그리고 사이드미러까지 모두 다 각도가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자, 이제 역시 LED로 잘 되어 있고요. 무드등까지 현대가 추구하는 블루빛 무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그리고 cluster immobilizer 기능까지, 공기청정 기능이죠. 공기청정 기능까지 갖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볼까요? 자, 요렇게 딱 후방 카메라 커지맣게 잘 나오고요. 자, 이쪽 보시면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까지 모두 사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역시 고급차는 우드 핸들이죠. 예, 우드 핸들 여기 들어가 있고요. 예, 크루즈 버튼, 그리고 각종 메뉴 버튼, 그리고 이쪽 오디오 기능, 음성 인식 버튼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 메모리 버튼 이쪽에 들어가 있고, 이쪽엔 또 사이드미러 저위식, 예, 사이드미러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전부 다 오토 윈도우입니다. 현대가 많이 아끼는 기능이죠. 그리고 보통 여기 가죽이 많이 까지는데 까짐 없이 깨끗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20만 9,811km. 칼라 LCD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LED로 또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시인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라이트는 당연히 오토 라이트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도 이제 비가 오는 양에서 맞춰서 자동으로 와이퍼가 움직이는 우적감지 와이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 안전까지 상당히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제네시스 하면 안전은 빼놓을 수가 없죠. 듀얼 에어백은 물론 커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까지 모든 에어백이 다 들어가 있는 안전한 차량입니다. 조수석도 전동 시트고요. 핸들도 전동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엔진룸 봐야겠죠?
자, 엔진룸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역시 엔진룸 보면 제네시스다 할 만큼 상당히 좋은 엔진 소리와 꽉꽉꽉 차있는 엔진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좋은 차는 사실 본넷을 열어도 엔진 소리 차이가 별로 없어요.
네, 그렇죠. 별 차이가 없죠.
그만큼 정숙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요쪽 보시면 요게 이제 고질병이에요. OCV 밸브. 요게 이제 기름이 막 올라오거나 그러면 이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엔진 체크등도 뜨고 상태가 안 좋아져요.
그렇죠.
요게 금액이 한 80만원? 뭐 많이 수리하면 150만원입니다. 이거 고장나면. 하지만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오일기 전혀 없이 먼지만 있습니다. 자, 믿음의 제네시스 지금 시운전 나왔습니다. 자, 이제 S자 코스 지나올 거예요. 아, 역시 제네시스 힘이 넘쳐납니다. 살짝만 밟아도 쫙쫙 나가요. 이렇게 여기가 노면이 안 좋은데도 저희 제네시스답게 부드러운 승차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회전 해도 부드럽게, 정말 부드러운 차죠. 네, 승차감 좋은 제네시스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직선 구간이네요. 쭉 가도 상당히 부드럽죠. 승차감 상당히 좋습니다. 자, 두 손을 놓고 가도 편안하게 쭉 갑니다. 브레이크도 부드럽게 잘 섭니다. 자, 이렇게 정차 시에도 RPM 부조라든지 그런 건 전혀 없고요. 딱 RPM 멈춰 있습니다. 거의 시동이 걸린지 모를 정도로 상당한 정숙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앞에 전방 방지턱, 상당히 부드럽죠. 역시 상당히 부드럽게 잘 넘습니다. 그러니까 하체가 안 좋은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이질감 있는 소리라든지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나죠. 하지만 이 차량은 정말 관리가 잘 된 만큼 잡소리가 일체 없습니다. 자, 이제 고속 구간이죠. 쭉 가보겠습니다. 아, 정말 부드럽게 잘 나가요. 상당히 좋죠. 부드럽고 고급진 드라이빙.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드라이빙이죠. 자, 여기도 부드럽게 잘 서고요. 자, 이제 저희가 또 하부 또 한 봐야겠죠. 하부 보러 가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저희가 하부 또 한 봐야겠죠. 한번 보러 가시죠. 자, 보시면 lower arm 상태 상당히 좋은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스프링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하네요. 자, 이쪽 뒷대우죠. 뒷대우 쪽도 오일 새는 거 없이 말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머플러도 역시 깨끗하고요. 전혀 이질감 없이 아주 좋습니다, 상태. 그리고 뒤에 요 링크 상태 양쪽 다 아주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역시 제네시스는 언더커버 쫙 돼 있어요.
아끼지 않았어요.
아끼지 않은 차량이죠. 현대에서 유일하게. 자, 방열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 하부 커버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보면 이쪽 미션 쪽이죠. 미션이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건 없고요. 오무기어 쪽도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 부싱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부싱 상당히 좋네요. 전면은 역시 알루미늄 만들었어요.
여기 알루미늄 상태, 여기 부싱 상태 상당히 좋죠. 잡소리가 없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부싱 상태 상당히 좋고요. 여기 링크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쪽이 이제 오일 팬이에요. 하부 쪽에서 보셔야 되죠. 여기 이제 엔진오일 갈 때 요 드레인 볼트를 빼갖고 교환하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오일이 좀 묻어 있고요. 이쪽 위에 보시나요? 이쪽 아래에서 찍어 주십시오. 여기 오일 팬 쪽, 예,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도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이 아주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타이어 상당히 좋아요.
좋네요. 이번에 소개시킨 차량은 제네시스 차량이었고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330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고질병까지 제가 확인시켜 드렸지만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요쪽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